여러분, 제가 한 가정을 지켜드렸습니다. 쉿, 저한테만 얘기하세요. 오늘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미용을 하면서 가장 보람 있었고, 그리고 감사하다는 인사 가장 많이 받은 뭐 환자뿐만 아니라 그 가정을 지켜드린 그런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여성 질성형에 관련된 건데요. 이런 고민들은 뭐 친구한테 얘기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뭐 사실 남편한테는 더더구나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이 영상 찍을 때 사실은 저도 고민 많이 했는데요. 이 영상을 제가 용기 내서 찍게 된 이유는 뭐냐면, 이런 거 고민하시다가 여기저기 찾아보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좋은 정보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좋은 정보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질성형이라고 하면 예쁜이 수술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예쁜이 수술이라는 단어가 저는 좀 불편하거든요. 왜냐면 수술을 받으면 예쁘고 수술을 안 받으면 안 예쁜가? 약간 그런 생각이 사실 들잖아요. 예쁜이 수술을 쉽게 설명을 하면은 뭐 여자분들이 뭐 나이가 들었거나 아니면 뭐 질식분만을 여러 차례 경험했다거나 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질벽이 늘어져 있고 이완이 되어 있어서 성감이 떨어질 때 어, 늘어진 질벽을 잘라가지고 꼬매서 잘 이어 붙여가지고 어, 그전처럼 돌아간다 하는 그런 전통적 방식의 수술을 얘기하는데요. 말 그대로 수술이기 때문에 간단하지가 않았어요. 수술방도 잡아야 되고, 그리고 뭐 입원도 해야 되고, 실밥물이 다 아물 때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남편 모르게 하기는 사실은 어려웠고, 수술을 회복하는 그 한 달 정도 그 기간이 또 문제가 돼서 못 받았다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어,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저희가 하고 있는 시술이 있는데요. 하나는 질쎄라고 하나는 고주파예요. 우리 얼굴 리프팅을 하는 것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울쎄라고 또 하나는 써마지일 텐데요. 얼굴하고 똑같아요. 실제로 얼굴에 하는 것처럼 질점막에 시술을 해주면 얼굴에서와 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쎄라는요, 울쎄라하고 똑같은데 어, 초음파 에너지를 집적을 시켜요. 돋보기로 어렸을 때 이렇게 에너지 모아가지고 종이 태워보는 거 많이 해보셨을 텐데, 그거를 얼굴에 하면 울쎄라고요. 그거를 질에다 하면 질쎄라인데요. 그렇게 해서 어, 질 점막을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질쎄라는 이런 식으로 시술이 되는데요. 어, 질쎄라는 여자분들은 초음파 받아보셨으면 아실 텐데 질초음파처럼 생겼어요. 질초음파처럼 생겼고 끝부분에서 에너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질벽에 이거를 이렇게 유치를 시켜가지고 끝부분에서 에너지가 나오면 우리가 질벽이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되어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서 시술을 해주게 되고요. 이렇게 팁이 돌릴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런 식으로 전층 삼백육십 도를 다 해줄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은 깊이별로 조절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질벽 두께가 사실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많이 흐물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덜 흐물할 수도 있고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깊은 층, 중간층, 얇은 층, 그러니까 아주 깊은 층 여기까지 들어가기도 하고 또 요 정도, 요 정도를 이렇게 전부 다 해줄 수가 있어서 질 전체 길이를 전층과 전 길이를 다 시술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눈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가끔 저희가 눈 밑이 퀭하고 눈 밑 지방이 꺼진 경우에 눈 밑 지방 리배치 수술을 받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단지 꺼진 것이 주기 때문에 필러만 간단하게 해주면 좋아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모든 환자가 시술만으로 해결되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수술이 굳이 필요 없고 시술만으로 좋아지는 경우들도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시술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성 회춘술 상담하러 오실 때 많이 물어보시는 게 그런 거예요. 몇 살부터 할 수 있어요? 몇 살까지는 하면 안 돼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 임상 경험에 비추어 보면 너무 젊은 분들은 사실 하실 필요가 없어요. 뭐 최소한 뭐 자연분만 경험하셨거나, 저희 병원을 예로 들어서 뭐 환자분 누구라고 밝히진 않겠지만 말씀드리면 이십 대 후반부터 그리고 칠십 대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그런데 모든 육십 대, 칠십 대가 시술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뭐 직장류가 있다거나 방광류가 있다거나 아니면 뭐 요실금이 있다거나 그런 경우에 사실 효과가 좀 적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희하고 상담하고 진료 받아보시고 나서 뭐 수술을 병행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사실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여러분, 제가 한 가정을 지켜드렸습니다. 저희가 시술을 하다 보면은 뭐 먹을 거 받을 때도 있고 어떤 분들은 편지 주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너무 좋았다고 해서 친구 모시고 오는 분들도 있고 한데요. 가장, 그러니까 시술 건수 대비 가장 압도적으로 어, 그런 피드백이 많은 시술이라고 하겠습니다.